자, 사이드 에피소드 첫 번째, 어느 겨울날 진행된 선진화파 경남 회합의 이야기 시작합시다.
야, 은창이! 뭐 찾아 먹겠다고 이 먼 데까지 왔냐?
소완국은 복도에서 알짱거리는 정은창에게 손을 흔들었다.
여기가 멀긴 뭐가 멀어? 어디 서울만큼 먼가?
정은창이 찌푸리며 내뱉었다. 입을 다물고 멍하니 보던 소완국도 눈을 가늘게 떴다.
하, 요거 한마디도 안 지고 대드는 거 봐. 신고식 할 때 나도 있었어야 했는데 확.
아, 신고식은 왜?
두 손을 모아 빠따치는 시늉을 했다.
양손에 빠따를 들고 그냥 우다다다 해서 들어오지도 못하게 했을 텐데.
진짜 촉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얘기하는 게.
신고식 때 자리를 비워주셔서.
어쨌든 왔으니까 잘 놀다 가라고.
방안을 돌아보더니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다.
안에 있는 놈들은 다 취향이 아니라 네 옆에 죽치고 있어야겠어.
저리 좀 가서 동료들과 어울리시죠.
오, 그래? 그럴까?
그래.
싫은데?
그렇게 말할 줄 알았다.
선진화파 경남권 조직의 회합일. 대낮부터 모인 조직원들로 회합장은 시끌벅적했다. 마산 조직원 소완국은 좀처럼 어울리지 못하고 주변을 맴돌았다. 자신과 마찬가지로 붕 떠있는 정은창을 발견해냈다. 마산으로 옮기기 전 울산에 속했을 때 온 신입이었다.
요즘 울산 상황은 좀 어때?
뭐 특별한 건 없지. 주력은 다 서울로 갔으니까.
아예 남쪽에는 신경 꺼버린 건가?
글쎄,
네, 이게 진짜 소완국인 것 같아요. 딱, 딱 들어도 알겠어요.
소형이나 마산 쪽 얘기 좀 해보지 그래?
마산은 조직이 진출한 역사가 짧잖아. 정말로 척박한 신천지라고 볼 수 있지.
뭐라고?
하지만 소형은 어마어마하게 적응을 잘 해가고 있다. 이런 얘기지?
넌 나를 어떻게 그렇게 잘하냐?
귀에 인이 박히게 들었잖아. 소형 자랑질.
잘난 게 있으니까 자랑질을 하지. 정은창, 너는 뭐 없냐?
쫄따구가 자랑할 게 뭐 있어.
고개를 숙이더니 중얼거렸다.
그냥 푼돈이나 뜯고 가끔 얻어 터지고 그러지 뭐.
아이고, 그랬죠요. 은창이 저 터졌죠요.
하극상 한번 당해볼래?
은창이 화났죠요.
와, 진짜!
<laughs> 미치겠네.
울산에 있던 시절 신입 정은창의 눈빛은 남달랐다. 거칠고 잔인한 녀석들과는 무언가 달랐다. 조직에 섞이기 어려웠던 소환국은 그 점이 마음에 들었다. 조직원이자 조직에 섞이지 못하는 자. 경찰정보원. 체포를 면하기 위한 협상에서 시작된 일이었다. 마산을 거쳐 이제 서울로 이동할 그에게 이 회합은 고향과의 결별을 의미했다. 남다른 눈빛을 보여주던 신참을 말없이 복도 창문을 열었다. 끊어진 대화 틈으로 겨울바람이 스쳐 지났다.
<laughs> 그래서 넌 앞으로 뭐가 될 생각이야?
장래희망 물어보는 거야?
그렇게까지 거창하게 들렸나?
별로 생각해보질 않았는데.
소환국은 창밖을 보며 말했다.
대개 조직에 들어오면 최소한 지부장 정도는 해보겠다, 이런 각오 있지 않나?
지부장 되면 뭐해?
와, 전국의 선진화파 꿈나무들이 들으면 화내겠는데.
꿈나무가 다 얼어 죽었어. 이 바닥에 꿈나무가 있게.
넌 참 말하는 게 희한하단 말이야.
뭐가?
일반적인 놈들하고 좀 다른 것 같아. 야망이 없잖아. 배알도 없고 근성도 없고 여자도 없고.
그만 긁을래? 나도 굳이 따지면 꿈이 없는 건 아니야.
오, 그래? 그럼 정은창 조직원의 꿈을 들어볼까? 뭐야, 말하기 싫어?
굳이 나눌 필요는 없잖아.
어허, 우리 사이가 좀 더 끈끈한 줄 알았는데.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열린 창들에 팔을 걸치고 소환국을 똑바로 보았다.
글쎄, 난 소형이 어떤 사람인지 가끔 잘 모르겠더라.
뜨끔한 마음에 입을 다물었다. 너무 접근한 건지도 모른다. 신입 조직원에게조차 위화감을 줄 정도라면 어쩔 수 없이 시작한 정보원의 삶. 하지만 언제부턴가 바라선 안 되는 것을 바라게 되었다. 양지에서 가슴을 펼 수 있는 평온한 삶. 남들에게서 수없이 빼앗아왔던 그것. 박쥐처럼 살아가는 주제의 빛을 원한다. 속내를 들킨다면 유지하던 것과 바라던 것 모두를 빼앗기고 만다.
못 본 지 오래됐다고 감을 잃었네 이게. 내가 어떤 사람이긴 소환국이잖아.
내가 언제 그런 거 얘기했어?
소환국은 정은창의 머리를 툭 치고 걸음을 떼었다.
따지지 좀 마라. 아휴, 난 물 빼러 간다.
너무 오래 있었다. 빨리 여길 떠나는 게 좋겠다.
형 없다고 또 쫓아오지 말고.
정은창은 대답이 없었다. 그 길로 건물 밖으로 나섰다. 찬 공기로 가슴을 채우다 고개를 들었다. 구름이 걷혀가는 하늘이 시야를 가득 메웠다. 내뱉은 한숨이 모락모락 허공으로 퍼져나간다. 얼마 남지 않았다. 서울에서 한 건 하고 나면 자신의 임무는 끝난다. 손발을 벌금맨 굴레에서 벗어난다. 아, 그러니까 소환국이도 이제 뭐야, 약간 벗어날 수 있었는데 어떻게 들켜가지고 그렇게 됐구나.
잘 있어라. 다시 만나지 말자고.
듣는 이 없는 작별의 인사가 겨울바람에 흩어졌다. 네, 그니까요. 자기가 죽을 줄도 몰랐을 거 아니야. 자, 소환국의 과거 세트 복장 오픈.